넷째인 정약용의 그 자와 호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. 자는 미용이고요. 호는 여유당입니다. 자, 미용은 아름답게 또는 훌륭하게 쓰이다라는 뜻입니다. 정약용은 자에 담긴 의미처럼 천칠백팔십구 년 과거에 급제한 뒤로 정조의 총애를 받으면서 십 년 동안 요직을 두루 역임했습니다. 천팔백일 년 신유박해로 십팔 년간의 유배 기간 동안에도 언젠가 임금 곁으로 돌아가 훌륭하게 쓰일 날을 고대하며 학문 연구에 매진하며 자신의 능력을 갈고 닦았고 이를 자신의 실학적 학문을 완성시킬 수 있는 기회로 활용을 하였습니다. 정약용 선생이 만, 만일 유배가 없었다면 육백여 권에 달하는 어떤 그런 방대한 저서를, 어, 저술할 수 없었겠죠. 개인에게는, 어, 조금 안 된 일이지만 국가적으로는 아주, 어, 위대한 학자가 배출될 수 있도록 하는 어떤, 어, 산고의, 어, 시간이 되었습니다.